태풍비가 좀 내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요. 그래 어제 한 점심때쯤부터 비가 개해가지고 놀자니 그렇고 밭에나 가보려고 이제 개를 밖으로 잠깐 내놨더니 뭐 또 거기 빠져서 그래. 어우 참. 아이고 처량하다. 이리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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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아유 자식아. 이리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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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아유 이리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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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아우 이리와 빨리 와. 이리와. 스스로 올라와. 이제 여기서부터는 스스로. 그치. 20km 떨어진 북이면 고구마 밭으로 가요. 밭에 물기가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요.
안 되겠다. 비켜 비켜.
택배 주문 들어온 거 한 서너 박스만 캐고 말아야겠어요. 아, 이게 뭐 흙이 막 묻어가지고 캐놨다가 뭐 겉에 물기를 말려야 돼가지고 한 두 골 정도만 캐고 말아야겠어요.
에이, 거름을 거의 안 했더니 작다. 왜? 이리 와. 어허. 그러면 안 되는데.
돌발 사태가 발생했어요. 강아지가 삼각대를 물고 쓰러뜨리는 바람에 이렇게 됐어요.
에? 아이고, 새끼가.
참나 이거. 그러니 이걸 미워할 수가 있어야죠. 참. 그래서 일도 안 되고 그래서 강아지 그냥 놀고 싶은 대로 놀게 뒀어요. 또 흙이 질어서 간대요. 그 캐도 건물 말르려면 시간이 걸리고 해서 서너 박스 분량만 캐고 말려고 했는데, 강아지도 놀 시간 줘야죠. 내가 이리 바쁘면 뭐 이렇게 돌보지도 못하는데 그냥 놀게 뒀어요. 뭐 제 세상 만난 걸 뭐.
실컷 땅도 파고. 이게 땅 파는 거는 이건 본능인가 봐요. 태어난 지 55일밖에 안 됐는데 저라는 거 보면은 본능의 본능. 원 없이 놀게 내비뒀죠 뭐. 이것도 다 커가는 과정인데, 놀게 두는 거예요. 뭐 어미 떨어져 가지고 여럿이 있으면 이제 어미한테 더 많은 것을 배울 텐데 혼자 생활해야 되니까 그런 점을. 너무 개구지게 놀더니 졸린가 봐요. 강아지도 꾸벅꾸벅 졸다 잠이 드네요. 1시간 이상 자게 뒀죠. 뭐 기다려야지. 목줄까지 다 샀는데 채우지 않기로 했어요. 자유롭게 기르기 위해서죠. 그리고 이제 오갈 때는 이렇게 상자에다가 넣어가지고 데리고 다녀요. 해질 때까지 이제 푹 자게 뒀다가 해가 지는 걸 보고 이제 데리고 왔죠. 농장으로. 바닷가는 아니더라도 일몰이 참 아름다웠어요. 주문 들어온 집, 서너 집 정도를 이렇게 시내니까 갖다 줬어요. 직접 갖다 주고 별빛이 뭐 유성처럼 쏟아지는 밤하늘을 보면서 농장으로 천천히 돌아왔죠. 벌써 밤이 되더라고요. 달빛이 있고 강아지는 또 잠이 들었어요. 내가 어디에 머물러 있던 내 마음이 편한 곳, 그것이 곧 천국이 아닐까요?